네, 사랑하는 선생님 반갑습니다. 저는 더 타로티스트의 제이고요. 선생님, 제가 지난 시간에 처음 강의 시작할 때 초입쯤에 비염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이게 면역이 많이 떨어지면서 대상포진처럼 좀 알러지 증상이 좀 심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와, 정말 몸살을 심하게 해가지고 최대한 붙여서 강의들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중요시하는 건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을 역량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일깨우는 거예요, 선생님. 단순히 키워드 하나를 읊어드리는 건 그리 어렵지 않아요, 선생님. 그치만 그게 저를 찾아오신 이유는 아닐 것 아니에요, 선생님. 저를 찾아왔을 때는 분명히 다른 이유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그것이 선생님 한 분의 역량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제가 해야 하는데 그것이 생각보다 단순한 일은 아닙니다. 선생님과 저의 호흡이 중요해요. 중요해요, 선생님. 예를 들면 불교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종교 갑자기 교환 카드가 보여서요. 불교도 마찬가지지만 대외적으로 알려진 컨텐츠나 우리 예전에 뭐 혜민 스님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대외적으로 유명하고 알려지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치만 산속에 깊이 산속에 틀어박혀서 돌을 쌓고 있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종교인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TV 매체 앞에 나와가지고 퍼포먼스를 하는 분들이 있고 또 산 깊은 곳에 틀어박혀서 수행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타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사업가나 마케팅 업자들이 있어요. 선생님, 제가 요즘에 참 많이 딜레마고 회한인데요. 그러니까 우리 업계에서 외부적으로 많이 알려진다고 해서 선생님 그것이 꼭 실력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건 우리 상담 플랫폼도 마찬가지예요. 플랫폼도 심지어 본인들 스스로 그러니까 이건 하나의 아이템일 뿐 중요한 것은 사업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어떤 점술 컨텐츠를 아이템으로, 그러니까 테마라는 거예요. 그게 뭐여도 상관없고 내가 선택한 것이 점술일 뿐 이것은 사업이다. 타로도 마찬가지예요. 타로 강의도 마찬가지고 타로 상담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업은 뭡니까? 선생님, 그거 수익이고 돈이죠. 이걸 보고 너무 많이 뛰어들거든요. 뛰어들고 중요한 것은 어떤 그것에 대한 진정성 있는 구도가 많이 약해요. 약해요, 선생님. 단순히 자격증을, 사실상 자격증 판매라고 하죠. 자격증을 팔고 가벼운 강의 컨텐츠들을 자꾸 수익화하는 데만 집중이 되어 있다는 것을 제가 많이 느끼거든요. 나와서 퍼포먼스를 많이 하고 보여주는 사람이 반드시 실력자와 내공이 깊이가 있는 사람은 아닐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요. 염두에 두시고요, 선생님. 우리 강의 업계도 마찬가지예요. 자격증 팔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뭐 헐값에 자격증을 판매하고 타로 심리 상담사 1급, 저도 선생님 강의를 하고 전문 과정을 하고 자격증을 또 발급을 하지만요. 참 신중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타로 리딩 전혀 안 되는 사람들을 두고 자격증을 판매를 하면 선생님 제가 돈은 좀 더 많이 벌겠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요. 돈보다는 이제는 그걸 넘어선 진정한 좀 교육에 우리가 다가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강의를 하고 현재는 독립 사이트를 구축한 사람이고요. 조만간 이제 도메인 공개를 할 텐데 한번 볼게요. 선생님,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 한번 저랑 타로카드가 뭔지 대충 감을 잡기 위해서, 정말 타로카드 리딩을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것들을 알아야 하는지를 감을 잡기 위해서요. 나는 타로카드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한번 실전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아마 앞전 강의들에 비해서는 많이 텐션이 떨어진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선생님, 제가 회복을 아직 덜 했어요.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 늘 말씀드린 거지만 상담이라는 것은 타로카드는 도구일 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타로는 도구일 뿐 진정한 것은 소통에 있다. 그리고 상담이라는 것은 내담자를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그러한 진정성 있는 공감 능력과 마음과 마음이 열려서 통할 수 있는 포용 능력, 수용 능력에 달려있다. 이런 식으로 늘 말씀을 드리는데 예를 들어 볼게요. 강의도 마찬가지죠. 선생님, 제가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1대1 강의는 최선을 다하지만 온라인 강의는 뛰어넘는 이유가요. 이제 공개되고 불특정 다수에 전파되는 강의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 강의라는 것은요, 단순히 지식의 전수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선생님. 선생님의 역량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제 에너지를 끌어다 쓰는 일이죠. 강의에 퍼부어야 돼요, 선생님. 나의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 선생님이 거기서 동요가 일어나요. 내 마음에. 선생님들 만약에 지금 현업하시면 계속 이제 앉아서 상담하시고 인생에 이제 가슴 설렐 일 잘 없죠. 하루가 그날이 그날 같고 저날이 저날 같고 가슴 뛰게 할 일이 잘 없죠. 그 가슴을 뛰게 하려면 저의 에너지를 끌어다 단전에서부터 끌어다가 쏟아 부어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 강의의 본질인데 선생님을 흔들 줄 알고 뒤엎을 줄 알아야 되는 것이 또 하나의 강사의 역량이기도 해요. 그런데 제가 때로는 어떤 하나의 통찰을 얻어가는 과정으로, 쉬어가는 과정으로 한번 오늘 강의를 해볼게요. 제가 쉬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지만요. 좀 큰 깨우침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제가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요. 양자택일이에요. 양자택일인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 선생님. 여기는 A고요. 여기는 B예요. 선생님이 정말 실제적인 입문자일 수 있고 저의 제자인 현업 선생님이실 수도 있어요. 이걸 몇 년간 하신 분이실 수도 있고 전혀 타로에 대해서 모르는 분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지식들을 배제한 채 A와 B가 있어요. 둘 중에 뭘 선택해야 될까 했을 때 A와 B가 있어요, 선생님. 3초 동안 선생님께서 뭘 선택하실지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여기서 10중 8구는 B를 선택하셨을 거예요. 10중 8구는. 선생님 나는 A 했는데요. 그러실 수도 있죠. 근데 10중 10이라고 안 했어요. 10중 8구라고 했어요. 선생님. 10중 8구는 B를 선택했을 거예요. 왜? 얼핏 봤을 때 이 데스라는 죽음 카드는 좀 좋지 않은 불길한 느낌을 준다. 그죠? 그리고 여기는 뭔가 지금 끝 마무리를 보니 이 죽음 카드에 비해서는 상당히 밝아 보이는 느낌의 카드예요. 그러니까 내가 전혀 타로를 모른다고 치면은 여기는 좋았다가 나빠지는 것 같고 여기는 애매한 것에서 뭔가 어쨌든 좋은 소식이 오는 것 같은, 뭐 환호를 하니까요. 여기는 사신이 보이고 여기는 천사와 환호하는 사람들이 보이는 것 보니 A보다는 B가 현명한 결론이겠다. 여기까지 하셨으면요. 선생님 잘 하셨어요. 물론 타로의 정답은 없다고 하지만요. 상당히 그러니까 10가지 케이스 중 9가지의 케이스에 정답을 선택하신 거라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죽음 카드가 나쁜 카드는 절대 아니거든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했을 때 20번 심판 카드로 떨어지는 이 카드를 선택하셨으면 잘 하신 거예요. 이미지를 보고 파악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끝나면 우리가 타로를 <laughs> 배울 이유가 없죠, 선생님. 그래서 한번 복귀해 볼게요. 첫 번째, 제가 지난 시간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해석에 필요한 3요소인데 첫 번째는 카드의 숫자, 두 번째는 카드의 이름, 이름이 있다면 카드의 이름, 그리고 세 번째는 카드의 이미지, 즉 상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이름은 메이저 마이너 아르카나 중에 메이저 아르카나에만 붙어 있어요. 선생님, 근데 이렇게 보시면 4장 다 이름이 붙어 있어요, 밑에. 그러면 이거 4장 다 메이저 같은 동급이라는 거죠. 그러니 급수로 따지면 같은 급끼리 만났기 때문에 일단은 통과. 그리고 이 카드는 1번 마법사라는 카드고요. 이거는 13번 죽음이라는 카드예요. 여기는 매달린 남자라는 카드고 여기는 심판이에요, 선생님. 근데 죽음과 심판, 마법사와 매달린 사람, 일단 여기까지는 기억을 하실게요, 선생님. 숫자를 보라고 했어요. 숫자는 1번과 13번, 12번과 20번입니다. 선생님, 여기서 뭔가를 발견하셨나요? 타로카드 해석에 있어서 숫자는 정말로 중요한 요소예요. 그리고 1번과 13번, 12번과 20번이 나왔는데요. 여기서 무언가를 발견하셨든 아니든 괜찮습니다. 일단 이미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선생님. 자, 시작하는 아주 당당한 당차 보이는 멋진 마법사가 보여요. 그리고 사신이 보이죠. 죽음입니다. 그러니 이 당당함에 뭔가 암흑이 몰려오는 듯 보여요. 그리고 12번은 매달린 남자인데 무언가 천하태평으로 뒤집혀서 누워있어요, 선생님. 그리고 천사의 나팔과 심판이 보이죠. 그럼 우리가 타로카드 지식이 있든 없든 이 카드를 해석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질문이죠. 이 카드의 질문은 무엇이었냐면 제가 A 업체, B 업체가 있는데 A 업체로 처음에 생각을 했다가 B 업체로 변경하려고 합니다. 이건 좋은 결정, 현명한 결정, 맞는 결정일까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선생님. A 업체에서 B 업체로 변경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A 업체를 해야 할지 B 업체를 해야 할지 양자 택일, 그러니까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 입장에 타로카드의 조언을 물었죠. 이 타로카드의 조언은 타로의 인격이 있어서 선생님께 조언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철저히 말씀드린 대로 선생님의 내면 세계에서 무의식, 초의식, 잠재의식이라는 내면 세계에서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선생님의 의식이 인지할 수 있는 세계로 타로카드라는 도구를 통해 비춰주는 거예요. 함축적이고 요약적이고 선생님이 인지할 수 있는 방식으로 알려주죠. 제가 컨디션이 아주 좋지는 못해서 오늘 좀 에너지가 떨어지는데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질문은 그거 타기 전에 질문은 어떤 업체를 선택해야 할까인데 이 A 업체는요, 원래 제가 진행하려던 업체고 B 업체는요, 제가 새롭게 진행하려는 업체인데 어느 업체의 손을 잡아야 될까요? 질문은 한번 볼게요. 자, A 업체에 대해서는요, 숫자 1이에요. 선생님, 숫자 1은요, 자연수 중에 제일 처음 시작하는 수다, 그죠? 그럼 뭔가 시작을 했다는 의미예요. 시작. 마법사의 의미는 그래서 시작이기도 합니다. 시작인데요, 선생님. 이 시작의 의미는 마법사 카드를 할 때 하겠지만 어떤 의지와 새로운 출발이기는 한데 여기 마법사가 보이죠, 선생님. 어떤 뚜렷한 의지의 발현, 출발이기는 한데 숫자 3번이 되어야지만 3차원 물질계의 현현이 나타나면서 숫자 3번이 되어야지 실제적인 무언가가 보이기 시작해요. 눈에 보이는 실제적인 3차원 세계의 물질적인 무언가가 나타나죠. 3번 여황제가 그래서 물질과 현실을 의미해요. 현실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충족되고 풍요로운 카드입니다. 그런데 1번이 나타났어요. 이건 시작을 의미하죠. 단순히. 어떤 기분 좋은 시작, 충만한 시작이라고 예를 들어볼게요. 그런데 이 시작하고 바로 죽음을 맞았어요. 데스죠. 죽음이죠. 뭔가를 시작하고 끝이 났어요. 지금의 상황과 비슷하다, 그죠? 그러니까 나는 A 업체를 할까 B 업체를 할까, A 업체를 선정을 했지만 B 업체로 바꿔야 되나 하는 질문에 A 업체에서 죽음이 나타났어요. 그러면 B 업체 카드를 봐야 되겠지만 이 죽음이라는 카드는 중도 하차를 의미할 수 있겠다. 그죠? 물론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데요. 일단은 멈추고 멈추고 B 업체로 가볼게요. 자, B 업체는 어디에서 시작해요, 선생님? 매달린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가 타로에 대해서 잘 모르면요. 왜 매달린 남자에서 카드가 출발을 했을까? A 업체는 시작을 이미 했으니까, 시작을 했으니까 시작과 끝이 나온 것은 이해를 하겠다. 근데 왜 매달린 사람부터 출발을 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죠? 그리고 그 결론은 심판이에요.
그러면 모든 게 타로를 알게 되면 명확해져요. 우리가 타로를 모르는 상황에서는요, 좋지 않은 느낌의 카드, 좋은 느낌의 카드 정도로만 생각하겠지만 우리가 타로를 알게 되면요, 선생님 12번 매달린 남자는요, 수비학적으로 13번 죽음 직전의 카드예요. 볼게요. 자, 13번 직전에 12번 매달린 사람이 나타나죠. 나타나죠. 그러면 13번과 12번이 같이 나타난 것은 우연이 아닐 겁니다. 우연이 아닐 겁니다. 자, 13번으로 끝났는데 다시 12번으로 출발해요. 관련이 있다는 말이죠, 선생님. 그리고 1번과 13번의 숫자의 차이는요, 10이에요. 이래서 12번의 과정을 거쳐야 13번 죽음이 나타나죠. 그러니까 12번 행매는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요, 13번 죽음의 직전 카드라는 의미를 가지고요, 수비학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12단계를 뛰어넘었고 그 중간의 과정 중 일부로서 나타난 거예요, 선생님. 그러니까 지금 이 사이에 있는 12개라는 단계 스텝을 수비학적으로 다시 한번 밟은 거예요. 이 중간 지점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 심판이라는 카드는 뭐예요, 선생님? 여기 자세히 보시면 관입니다. 관에서 다 벗은 사람들인데 영혼처럼 보인다, 그죠? 영혼들이 나와서 천사의 부름에 응답하죠. 그러면 이것은 곧 부활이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20번 심판에 재생, 복원, 부활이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 시작, 끝. 그리고 매달린 어떤 중간 지점이라고 생각할게요. 이건 좀 이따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매달린 사람이라는, 매달린 남자라는 중간 기점의 카드와 그리고 그 결론을 의미하는 부활 카드가 나왔어요. 부활 카드. 부활 카드가 나왔는데 선생님, 시작하고 끝이 났는데 그 전 카드로 돌아가서 다시 부활을 해요. 그러면은 여기는 죽음이죠. 죽음 카드였죠. 죽음이 부활을 한다는 의미예요. 그럼 어떤 의미예요? 시작했던 것을 끝내고 다시 12번, 13번 죽음 직전으로 돌아가서 죽은 것을 부활시키라는 의미죠. 자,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점점 점점 step by step 하면서 깊이 들어갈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12번 매달린 남자는요, 상체가 아래로 내려가고 하체가 위로 올라가요. 그러면 뒤집혔죠. Upside down이라고 아래 위가 뒤집혔어요. 그러면 뭐예요, 선생님? 13번 죽음에서 거꾸로 12번으로 돌아가면서 아래 위를 뒤집으라는 의미가 되죠. 죽음을 뒤엎고 다시 부활시키라는 의미예요. 어디에서? B에서.
죽음인데 부활이에요, 선생님. 그리고 뒤집는 카드가 그 직전에 나왔죠. 아래 위가 뒤집힌 카드예요. 그러니 지금 13번 죽음에서 다시 돌아가서 아래 위를 뒤집고 20번 심판 부활하라는 의미죠. 다시 한번 볼게요, 선생님. 여기에는 황제가 지금 여기 보시면 황제의 왕관이 엎어져 있고 황제가 쓰러져 있고 아이와 여자가 쓰러져 있죠. 남자, 여자, 아이가 보여요. 죽은 존재들이 부활하죠. 여기서 끝마쳐진 중도하차한 끝맺음하고 부활을 어디에서 시켜요? A에서 끝을 내고 B에서 부활시키죠. 부활시키죠. 부활시키죠, 선생님. 죽었지만 뒤집어 엎어라, 부활로서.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이 A 업체는요, 원래 인강을 맡는 가장 유명한 1위 업체고요. 이 B 업체는 강의 플랫폼으로 유명한 업체예요. 약간의 성향이 다른 업체인데 A 업체를 진행을 하다가 B 업체에서 제안 업무 협조 협력 제안과 어떤 더 좋은 조건으로 더 나은 결론을 얻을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A 업체를 가야 할까 B 업체를 가야 할까 뽑아본 거예요. 뽑아봤는데 자, 결론 자리에 둘 다 깃발이 보이죠. 여기는 치유와 재생을 의미하는 깃발이 보이고요. 천사의 나팔에 붙어있는 깃발이고 여기는 죽음의 사신이 들고 있는 깃발이죠. 그리고 타로의 매력은 이 한 장의 카드에 여러 장의 카드의 상징들이 모두 다 담겨 있어요. 예를 들면 선생님 13번 죽음 카드죠. 죽음 카드인데 13번 죽음 카드의 뒤에 보면은 18번 달 카드에 나오는 관문이 보이고 그리고 그 뒤로는 19번 태양 카드에 나오는 태양이 보여요, 선생님. 자, 18번 달 카드에 보이는 양관문이고요. 물길이 보이고 양관문이고요. 그리고 19번 태양 카드에 어떤 일부가 나타나고 있죠. 그러니 지금까지 모든 과정에 끝을 맺고 그리고 더 넘어서 저 멀리에는 무의식과 의식 그리고 우리 내면 세계의 어떤 통찰을 얻는 과정을 그 여정을 예고하고 있다. 그죠? 그러니 죽음이 끝이 아니고 죽음 너머에 새로운 재탄생과 출발의 어떤 부활 이런 것들의 과정을 예고하고 있어요. 죽음 카드에서. 마찬가지죠. 18번, 19번 다음엔 20번 카드죠. 그러니 13번에서 끝났는데 18번, 19번을 암시했어요. 달 카드와 19번 태양 카드까지 암시했죠. 그런데 우리가 그 너머에 20번 부활까지 이 카드에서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19번까지 암시를 해줬는데 20번으로 B 영역에서 부활을 하죠.
여기서 죽은 존재들이 여기서 부활을 해요. 그러면 A에서 끝맺음 한 게 B에서 다시 부활하는 거죠. 다시 나타나는 거죠, 선생님. 그리고 뒤집는 거예요. 선택지의 반전이죠. 반전이죠, 선생님. 뒤집는 거죠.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십자가가 그려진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지금 12번 십자가거든요. 예수님의 십자가이고 십자가에 박힌 예수님을 상징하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마법사를 상징하는 것으로 볼 수도 있어요, 선생님. 어쨌든 마법사든 이 매달린 남자든 이곳에서 부활을 천사의 뜻으로서 부활하죠. 부활하죠. 그러니까 여기는 땅이에요, 선생님. 땅에 있는 존재들이 하늘에 있는 존재의 부름을 받아 다시 태어나죠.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요, 마법사 카드는 I예요. 이거는 나죠. 그러니까 나라는 자아가 뚜렷한 카드이고 내가 분명한 의사를 밝히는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이 A라는 선택지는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어요. 아, 이 사람이 본인이 주도해서 결정을 한 거구나. 그런데 너의 결정을 끝맺으라고 해요. 너의 결정을 따르기보다는 너가 움직이지 않고 묶여서, 이건 나무라는 자연이죠. 자연 순리인데 이 자연이 시간이 말하는 것에 묶여서 너 스스로의 내면을 통찰하고 기다리다가 보면 외부의 뜻에 의해 너가 반길 만한 소식이 당도할 것이다. 그것이 순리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 B에서 말하는 순리는 뭐예요? 그러니까 A에서는 본인이 주도하에 한 것은 끝맺는 것이 맞다. 본인 주도하에 한 것은 끝을 맺으라고 말해요. B로 갈게요, 선생님. 본인이 움직이지 않고 나무는 자연이죠. 이 자연적인 순리에 묶여서 본인이 기다리다 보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어떤 외부적인 어떤 자연적인 천사의 부름은요, 부름에 응답한다는 것은 내가 움직인 게 아니고 외부에서 오는 어떠한 소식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어떤 자연적인 순리에 의해 너를 부르는 좋은 조건, 소식이 있을 것이고 거기에 응답하라. 그것이 바로 B이다. 그러니까 기다리면은 B로부터 어떠한 조금 더 좋은 결론, 소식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A는 너가 주도해서 결정한 바지만 그것은 끝을 맺어라. 그리고 13번에서 12번 돌아가서 다시 이 중간에 12가지의 스텝이라고 했어요. 뒤집어서 13번에서 뒤집어서 아래 위를 뒤집어서 돌아가라고 해요. 여기에 머리 뒤에 어떤 광채가 보이는데 보이죠, 선생님? 지금 13번을 끝내고 이건 일종의 또 이렇게 엮을 수도 있어요. 지금 이미지 상징끼리 엮어야 되는데 19번 태양카드이기도 하지만요. 같은 4장의 패 안에서는 어떤 지금 12번 매달린 남자 뒤에 비치는 후광일 수 있거든요. 지금까지 해왔던 것은 그만두고 새로운 것을 만나라. 그것은 무엇이냐? B라는 선택지에서 일단은 기다리고 살펴보아라. 시간을 가지다 보면 훨씬 더 좋은 조건에 반길 만한 결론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어디에서? B에서. 여기서 죽음을 맞이하면 이것들이 B에서 훨씬 더 좋은 조건으로 다시 일으켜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니 우리가 처음에 타로 카드를 모를 때는 아, A라는 선택지가 좀 좋지 않은 이미지고 B라는 선택지가 좋아 보이는 이미지야까지 해석을 했어요. 시작은 여기서 했지만 끝은 완전한 결론은 여기서 보리라, B에서 보리라 하고 얻을 수 있을 것이고, 그 중간 연결해서요. 13번은 중도 하차를 의미하고 12번 백, 우리가 좀 콩글리시로 빠꾸라고 하죠. 빠꾸, 빠꾸해라 이렇게 하죠. 뒤로 백해서 뒤집어 보면 여기서 오히려 12번 다시 이 12가지 스텝을 가진 이 과정에서 결론을 부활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어떤 상징적인 부분들도 우리가 다수 살펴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입문 단계에 맞춰서 해석을 했지만요. 이런 꽃이라든지 무한대라든지 여기에서는 한 손만 봉을 들었는데 월드에서는 양손 모두 봉을 든다든지 여기서 말씀드린 18번, 19번의 상징들도 만나봤고요. 또 뿐만이 아니라 악마 카드 한번 볼까요, 선생님? 악마 카드 보시면요.